삶을 변화시키는 생명의 원리 9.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생명과 연결됨. 세 번째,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간절한 마음과 심령으로 주를 불러야 합니다. 소리를 내어 부르는 것도 좋고 마음속으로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이는 주여 하고 길게 부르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어떤 이는 짧게 주여 주여 하고 외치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주 예수님 또는 주 예수여 하고 부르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어떤 이는 도마가 그랬듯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고 부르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부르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우리의 주님은 곧 우리의 아버지이시기도 합니다. 어떻게 부르는지는 각자의 자유입니다. 하나님을 부를 수도 있고 아버지를 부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성경은 예수를 주라 부르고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말씀. 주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그러나 자기를 낮추시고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든 자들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할 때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시로 주의 이름을 높이고 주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교리적이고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우 실제적으로 역사하는 원리입니다. 당신이 삶 속에서 화가 나는 일이 있을 때 마음속으로 주여, 주여, 주여 하고 불러보십시오. 기도할 시간과 공간이 있다면 기도를 할 수 있겠지만 기도할 수가 없는 상황일 때 그렇게 속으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소리를 내어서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일 때 그렇게 속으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단순히 속으로 주의 이름을 불렀을 뿐인데 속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상하게도 서서히 분노가 사라지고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금 지나면 왜 내가 이런 것을 가지고 화를 냈지? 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수시로 성질이 일어나며 성질이 급해서 마음이 부글부글 끓는 사람들은 그때마다 이렇게 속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게 되면 서서히 그 성질이 죽게 됩니다. 이런 역사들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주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의 소리를 듣고 계시다는 것을 점차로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화가 날 때만이 아닙니다. 마음이 두려울 때도 주의 이름을 부르면 마음속에서 서서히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심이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외로울 때도 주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의 위로를 느끼게 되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외로움을 치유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는 분이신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놀라서 충격을 받거나 가슴이 쿵쿵거리며 뛸 때 우리는 속으로 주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곧 주님께서 우리의 놀란 가슴을 만지시며 위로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은 정말 놀라울 만큼 우리와 가까이 계신 것입니다. 나는 이미 저술한 대적기도 시리즈를 통해서 혈기가 일어날 때, 외로움이 일어날 때, 낙심이 일어날 때 많은 경우 그것들은 악한 영들로부터 오기 때문에 그때마다 마귀를 대적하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적용한 독자들이 많은 자유와 승리를 경험하였다는 간증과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적하는 것과 이렇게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좋은 것일까요? 언제는 대적하며 언제는 주의 이름을 불러야 할까요? 대답은 두 가지 다 좋은 것이고 필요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 방법의 용도는 비슷하지만 의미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대적기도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는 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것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빼앗겼다면 그때는 되찾는 대적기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아직 어떤 것을 누리지 않았다면 그때는 되찾는 기도를 하는 것보다 새로 얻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대적기도가 되찾는 기도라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는 새롭게 얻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충만함을 얻는 충전과 같은 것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구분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두 가지의 의미를 선명하게 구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공허해서 내적인 충전이 필요한 상태인지 아니면 빼앗긴 것을 되찾아야 하는 상태인지 자기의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은 영적 분별력과 충분한 경험이 쌓이지 않는 이들에게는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처방은 간단합니다. 대적기도가 효과가 있을 때는 대적기도를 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충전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것이 아니고 둘 다 주의 이름과 관련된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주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며 대적하여 악한 영을 제압하고 쫓아내는 것도 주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 우주 안에서 주의 이름 가운데 역사하는 능력만큼 위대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 우주 안에서 주의 이름 가운데 역사하는 능력만큼 위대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단순한 것 같지만 엄청나게 놀라운 은총이며 비밀에 속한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특권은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는 자에게만 허락된 것입니다. 그 이름은 너무나 놀라운 이름이며 그 이름을 부르는 것은 너무나 고귀하고 놀라운 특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름을 경박하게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됩니다. 믿음과 사랑과 갈망을 가지고 불러야 합니다. 믿음과 사랑과 갈망을 가지고 불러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 이름을 부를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능력과 은혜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정욕이 약해지며 마귀들은 패주하며 하늘의 천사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돕기 시작합니다. 주님은 이 우주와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그 영광의 주인이 미천하고 티끌만도 못한 우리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 안에서 해방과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삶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삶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아니 없을 때에도 항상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를 의식하며 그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근원과 연결된 삶이며 생명에 속한 삶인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를 의식하는 이 연결의 삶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평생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실천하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를 의식하는 이 연결의 삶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평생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실천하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당신의 삶은 놀라운 열매로 엄청난 해방과 변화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당신의 삶은 놀라운 열매로 엄청난 해방과 변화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생명의 삶, 연결된 삶을 사십시오. 결코 어떤 순간에도 주님의 임재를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에게 은총의 시간들이 될 것이며 이 땅에서 살아있는 천국을 경험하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